여러분 안녕하세요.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 영어입니다. 37번 빠르게 정리할게요. 여기서 species는요, 단수 복수가 동일합니다. 단수형이면 a species, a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복수라고 할 수 있어요. 종들이죠. 어떤 종들이냐면 발견되는, 오직 한 지역에서만 발견되는 그 종들은 are called 불리웁니다. endemic, 토착 종이라고 불리웁니다. 고유한 종, 풍토적인 종이라고. 그리고 입니다. 특히 취약합니다. 멸종에. 다시 한번요. 오직 한 지역에서만 발견되는 그 종들은 불리웁니다. 토착종이라고. 그리고 입니다. 특히 취약합니다. 멸종에. 그것들은, 이 종들은 존재합니다. 섬에서, 섬에, 그리고 다른 독특한 작은 지역에서. 특히 열대 우림 지역. 이 열대 우림 지역이 어떤 곳인가? 대부분의 종들이 매우 특화된 열대 우림에서. 한 가지 예가 입니다. 눈부시게 빛나는 색깔의 황금 두꺼비입니다. 이 황금 두꺼비가 한때는 발견된 황금 두꺼비예요. 오직 작은 지역에서만. 수풀이 우거진 열대 우림의 작은 지역에서만. 어디에? 코스타리카의 산악 지역에 있는. 됐죠? 뭐뭐에도 불구하고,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나라의 코스타리카에 잘 보존된 몬테베르데 cloud는 운무, 그다음 수풀림이죠. 림, 운무림 보존지구 또는 보존구역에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1989년쯤 그 황금 두꺼비는 had become 되어버렸어요. extinct, 멸종하게 되어버렸어요. Apparently, 이제 외관상으로. 많은 그 습기는 어떤 습기냐? 지탱을 해줬죠. 그것의 열대 우림 서식지를 지탱해줬던 많은 습기가 온 것이죠. 어떤 형태로? 습기를 가득 머금은 구름의 형태로 온 것입니다. 네, 불어오는 불어오는 구름이죠. 어디로부터? 네, 카리브해. 카리브해로부터 불어 들어오는 이 구름, 그냥 습기를 가득 먹은 이 구름의 형태 속에서 오게 된 거예요. 뭐가? 많은 습기가. 좀 구름이 막 머금으니까 여기에 습기가 엄청나게 많겠죠. 하지만 따뜻한 공기가 어디로부터 비롯되는 세계적인 기후 변화죠. 전 세계적인 기후 변화로부터 비롯된 따뜻한 공기가 유발을 시켰어요. 이러한 구름이 상승하도록.
이제 구름이 이렇게 습기를 먹은 구름이 이렇게 있는데 따뜻한 바람이 이렇게 들어오면 공기가 따뜻해지면서 마르면서 이렇게 올라가겠죠, 구름이. 그래서 상승하게 유발하고 이제 그리고 박탈시켰습니다. A에게서 B를. 그래서 그 숲에서 습기를 박탈시켜 버린 거예요. 그리고 서식지, 황금 두꺼비와 많은 다른 종들을 위한 그 서식지가 말라버리게 된 것이죠. 그 황금 거북이는 뭐뭐인 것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뭐뭐이다, 하나가 된 것처럼 보입니다. 최초의 희생자, 기후변화의 최초의 희생자들 중 하나가 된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이 기후변화가 뭔가 유발된 기후변화죠. 무엇에 의해서? 주로 지구 온난화에 의해서 주로 유발된 기후변화의 최초의 희생자들 중 하나가 된 것처럼 보입니다. 네, 지금까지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고요. 여러 번 복습하시고 좋은 성적 받으세요.